아, 또 어려워졌어. 어, 시간을 들었다는 것에 대해. 탁상시계. 시계인지를 어떻게 알았지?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흉기를 보시는 대로 동상이라고요. 이게 어딜 봐서 시계란 말입니까?
에, 너 대체 뭐야? 아까부터 잘났다는 듯이.
야마노 씨, 질문에 답변해 주십시오.
나, 나, 난 봤다고. 그거 탁상시계란 말이야. 재판장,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만.
어, 무슨 말입니까? 아우치 검사.
그 동상은 증인이 말하는 대로 실은 탁상시계입니다. 목이 스위치고 시간을 소리로 알리게 되어 있, 되어 있습니다. 시계로는 안 보이므로 동상으로 제출했던 겁니다.
어, 저게 시계의 역할도 하는 거였구나.
오호라,
흉기는 실은 탁상시계였더라.
어떻소, 나루호도군. 야마노 씨의 증언은 거짓이 아니오. 이것은 분명 시계이기 때문에 야마노 씨의 증언에 관해 이제 문제는 없소.
아, 있다고 하고 대충 그러면 한번 계속 꼬투리를 잡아볼까? 재판장님, 커다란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그 동상이 시계라는 걸 알기 위해서는 실제로 만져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증인은 방에는 안 들어갔다고 증언을 합니다. 그것은 명백하게 모순이 되고 있습니다.
허, 과연
왜 증인이 시계에 대해 알고 있었는가? 이유는? 방에 들어갔기 때문이지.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당신은 그날 현장에 들어갔던 겁니다.
뭐, 뭐라고? 뭐, 모르는 일이야.
그렇소. 그 탁상시계로 피해자를 가격한 건 당신이었던 거요.
그녀를 가격했을 때 충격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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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뭐야. 그녀를 가격했을 때의 충격으로 그 시계는 울렸다. 당신은 그 소리를 들은 겁니다.
어이, 정숙. 재미있군요. 나루호도군. 계속 가보, 해보시지요.
아, 예, 예, 예. 네, 알았어요. 야마노씨? 필시 당신은 상당히 놀랐을 겁니다. 피해자를 가격한 순간 동상이 갑자기 말하기 시작했으니 그 소리가 강렬히 인상에 남고 말았다. 그래서 당신은 시간만큼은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 대체 어쩌자는 겁니까? 그, 그런 말도 안 되는 트집을 잡고.
말이 되나 안 되나? 증인의 얼굴을 한번 봐주시지요.
아, 아, 아,
증인 어떻습니까? 당신이 가격한 겁니까?
나, 나는 결코, 결코, 내가, 내가 들은 건, 아니, 본, 본 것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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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
대머리였어.
시끄럽단 말이다. 에, 에, 사소한 걸 가지고 제잘제잘. 저, 저 새끼야. 나 봤단 말이야. 사, 사형을, 저놈한테 사형을.
야, 누가 봐도 네가 범인이다 이제.
정숙, 정숙히.
제, 재판장 기다려주십시오. 방금 전 변호인의 주장에는 증거가 눈꽃만큼도 없습니다.
나루호도군.
아, 네.
증인이 들었다는 시간이 이 시계 소리였다는 증거. 그런 증거는 있는 건가요?
아, 이건 중요한 문제야. 잘 생각해서. 그렇군요. 어, 그것을 증명하는 것은 간단하고, 간단하다고 봅니다만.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전지를 살펴본다. 옆집 사람에게 물어본다. 시계를 울려본다. 시계를 울려보여, 울려봐야 되는 건가? 시계를 울려보죠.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곳에서 탁상 시계를 울리게 해보는, 해보면 되는 겁니다. 재판장님, 그 시계를 빌려주십시오. 준비됐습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B? 아마도 아홉 시 이십오 분인 것 같다.
뭐, 뭔가 이상한 멘트를 하는 시계군요.
뭐, 생각하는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이 멘트에 문제라도 있습니까?
아우치 검사, 지금 정확히 몇 시입니까?
열한 시, 어, 이십오 분. 아,
두 시간 늦게 가고 있는 거지요. 이 탁상 시계는. 살인 현장에서 야마노 씨가 들은 시각처럼 말이죠. 자, 어떻습니까? 발뺌할 수 있겠습니까? 야마노 씨?
아, 아, 에, 에, 너 한 가지를 놓쳤어.
어, 뭐야.
분명히 그 시계는 두 시간 늦게 가는 모양이구만. 근데 말이야, 그 시계가 사건 당일에도 늦게 갔는지 어떤지 그 증거가 없는 한 증명되지, 증명한 게 되진 않거든.
아, 그러네. 그런 걸 증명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아이, 젠장. 이제 거의 다 왔는데.
나루호도군. 아무래도 당신이 그것을 증명하는 것은 무리인가 보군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네, 에, 네.
그렇다면 야마노 씨의 말처럼 그를 고발할 수는 없습니다. 유감이지만 말이죠.
어...
그럼 이것으로 야마노 호시노 씨에 대한 신문을 종료합니다.
에, 사람이 일부러 증언하러 와줬는데 말이야. 범인 취급이냐. 정말 변호사란 것들은 대먹지를 못했어.
아이, 제기, 야마노 놈. 미안하다, 야하리. 거의 이겼는데. 내겐 이제 손쓸 방도가 없어. 어, 치히로 누나. 나의 흑장미. 치, 치히로 씨. 자, 생각하자. 아무래도 이제 무리예요, 치히로 씨. 사건이 있었던 날에 시계가 늦게 갔는지 아닌지라니. 지금 와서 증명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발산을 역- 발상을 역전시켜보라고. 어... 자, 왜 두 시간이나 늦춰졌는지 이유를.
아, 아직 모르겠어. 뭐, 몰라요, 그런 거. 내가 증거를 가지고 있다고?
나루호도군.
아, 예, 아, 아, 네, 아, 아, 네.
사건이 있었던 날 시계가 이미 늦게 갔었다. 그걸 증명할 방법이 있다는 말입니까?
죽든 살든 배짱이다. 예. 한 증거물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다는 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어, 어, 할 수 있으면 해보시지.
그럼 시계가 늦게 갔던 이유를 나타내는 증거물을 제시해 주실까요?
이거다. 받아라! 나의 증거물! 피해자는 사건 전날 막 귀국한 참이었습니다. 뉴욕과 일본에는 열네 시간의 시차가 있습니다. 일본에서 오후 네 시일 때 그쪽은 전날 오전 두 시. 시계를 보면 그 차이는 절묘하게 두 시간이 됩니다. 피해자는 귀국 후 시계의 시차를 아직 돌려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당신이 들은 시간은 두 시간 어긋나 있었던 것이겠죠. 어떻습니까, 야마노씨?
에, 에, 하, 에, 예. 으악, 꼴까닥.
저 정수, 정수.
재판관 목소리가 계속 바뀌는 건 내 기분 탓이겠지?
어디 지금 와선 상황이 일변했다고 봐도 좋겠습니다. 아우치 검사 야마노 후시오는?
아, 네. 아, 지금 막 긴급 체포하였습니다.
좋습니다. 나루호도군.
아, 네.
솔직히 말해 좀 놀랐습니다. 이렇게 빨리 의뢰인을 구해낸 데다가 진범까지 찾아낼 줄이야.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지금 상황에서는 형식에 불과합니다만 피고인 야하리 마사시에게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무죄. 우후. 야하. 신이 난다.
그러면 오늘 이것으로 배정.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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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야마노라는 사내 빈집털이 상습범이었던 모양이다. 신문 권유를 하는 도중 비어있는 집을 노렸다고 한다. 그날 야하리가 방에 찾아갔을 때 피해자는 외출 중이었다. 그가 사라진 후 야마노는 작업을 위해 방에 침입. 그리고 방을 물색하던 중 피해자가 돌아온 것이었다. 당황한 야마노는 근처에 있던 동상을 들, 손에 들고 그래, 범행을 저지른 거야. 팔월 삼일 오후 두 시 삼십이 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이 대기실. 아, 무사히 끝날 줄이야. 믿기질 않아. 어머나. 아, 고, 고맙습니다. 정말 소장님 덕분이에요. 이렇게 방실 웃는 소장님 처음 본다. 맞아. 야하리 놈도 기뻐하고 있겠지? 죽어야지. 왜, 왜 네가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거야? 나루호도 나 곧 죽을 거니까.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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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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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는 무죄가 돼서 사건을 끝났단 말이야, 야하리. 근데 말이야, 미카는 돌아오지 않는 거잖냐. 야하리. 아, 야빠리씨지. 야, 야빠리? 아니, 저기 뭐랄까. 그게 고맙습니다. 나 평생 안 잊어버리, 아니, 아니, 아, 아, 안 잊을 거란께. 이럴 수가. 야, 구한 건 나란 말이다. 아, 그렇지. 이거 선물 받아주세요. 증거물 아니요? 사실 이거 내가 그녀를 위해 만들어준 시계입니다. 그녀 거하고 내 거 두 개를 만들었었죠. 그치만 나루호도 나 이렇게나 그녀를 위해줬었는데 그 여자한테 있어선 나 그저 장난감에 불과했구나. 허벌나게 슬프단께. 야하리.
에? 소중히 여겼을 거라고? 어, 위, 위로를 다 해주시고. 아이, 나도 모르게 사투리를. 그녀의 마음을 잘 알 수 있는 증거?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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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겠지요. 갑작스럽게 시키니 도무지. 자, 이거겠지, 아무래도? 받아라! 어, 이, 이거. 뭐, 뭐야? 이 시계가 뭐 어쨌다고? 이거 네가 직접 만든 오리지널 시계잖아? 그녀는 이것과 함께 여행을 갔었다고. 해, 마침 시계가 없었던 거 아니야? 그것만으로 일부러 이런 무거운 걸 가져가겠어? 하긴 뭘 어떻게 생각할지는 너에게 달렸지만. 나루호도 이번 일 너한테 부탁하길 정말 잘했어. 진짜 고마웠다. 이걸로 잘 된 걸까? 보는 각도에 따라서 그 의미는 어떤 식으로든 변하고 말지요. 인간 또한 그렇죠. 피고가 유죄냐 유죄냐 아니 유죄냐 무죄냐 우리에겐 알 도리가 없죠. 변호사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그들을 믿는 일뿐. 그리고 그들을 믿는다는 것은 자신을 믿는다는 것이기도 해요. 나루호도군, 강해지세요 더욱. 자신이 믿는 것은 최후까지 포기해선 안 돼요. 아이, 여자 더빙은 못하겠다 나 진짜. 그래야죠. 성대하게? 아, 네. 맞아. 나루호도가 변호사가 된 이유. 이렇게 해서 내 첫 사건은 막을 내렸다. 야리노, 친구란 건 좋은 거야를 연발하면서도 그 생각하는 사람 시계 말고는 의뢰비를 낼 생각이 없었나 보다. 양아치네 이거. 그리고 그 시계는 또다시 터무니없는 사건을 초래하게 되어 야리에 관해 이야기해준다는 내 약속은 영원히 지킬 수 없게 되었다. 끝.
자, 에피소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역전자매. 기록 여기까지 클리어. 데이터를 보존합니까? 예, 당연히 해야지. 에피소드를 선택해주세요. 역전자매. 자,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만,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누구대? 아이, 나 이거 남자, 남자였으면 더빙하려 그랬는데. 아니요, 아, 아, 아니, 아니었구나. 자, 그러니까 소장님의 동생인가 보네. 이것도 불편해지겠는데. 탁상시계? 방금 그 시계 말하는 건가? 서류가 들어있다고? 시계 안에? 아홉 시에 재판에. 라면. 나도 라면 먹고 싶다. 배고프다. 그럼 언니 나중에 봐. 응, 기다릴게 마요이. 이 통화 내용을 녹음했습니다. 아홉 시 오 분. 아니, 아홉, 아홉 시 오 분은 오월 오일, 아니, 구월 오일. 오전 아홉 시 이십칠 분. 아이, 정신이 없어, 진짜. 구월 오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 아야토 법률사무소. 뭐요? 이 아저씨 남자냐? 거기 잘 있지 않은가? 아니, 아니, 아니. 이, 이, 이런, 이런 말투는 아닐 것 같은데. 생각하는 사람? 하하, don't you know? 모르는 건가? 난 정보를 모으는 게 일이란 말일세. 하. 그리고 조금 미안하지만 자네에겐 약속을 받지 않으면 안 될 것이 있지. Eternal Silence, 영원한 침묵을 말이야.
으앙! 으악! 아퍼. 좋아. 이런 게이 같은 말투로 해주겠어. 구월 오일 오후 아홉 시 팔 분 아야토 법률사무소. 아, 완전히 늦어버렸다. 이상한데. 소장님 도로 가버린 건가? 여동생이 놀러 올 테니까 밥 먹으러 가자 하셨는데. 뭐지, 이 냄새? 어, 피? 치, 치히로씨! 자, 이동해. 소장실로 바로. 피냄새다. 뭐지? 뭐요? 누군가가 있어. 소, 소장님. 소장님! 이쁜 누나! 죽었어. 넌 철푸덕 죽었어. 가 아니라 기절했구나. 기절한 소녀를 사무실 소파에 눕혀놓고 난 소장님 곁으로 돌아왔다. 아, 야, 자세가, 자세가. 소장님 몸에는 아직 온기가 남아있다. 어깨를 잡은 내 손을 통해 확실히 느낄 수가 있다. 하지만 그 온기는 급속히 그리고 확실히 이 손에서 사라져가고 있었다. 한턱 쏜다며! 소장님. 자, 조사를 해보자. 실마리가 되는 건 없고 크고 작은 유리 파편이 나뒹굴고 있다. 아무래도 유리로 된 스테인, 아니 전기 스탠드였던 모양이다. 피가 질척히 묻어있다. 참으로 얄궂게도 이번에는 소장님의 목숨을 빼앗고 만 모양이다. 자, 기능을 중시한 심플한 디자인이라 앉기가 편하지. 보기만 해도 괴롭지만 조사를 안 할 순 없겠지. 둔기로 두부를 가격당했다. 아마